혈압약 평생 드실 건가요? 아침마다 눈 뜨면 머리가 무겁고 혈압이 백오십을 넘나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딱 십 분만 집중해주세요. 이 영상 하나로 혈압이 달라졌다는 분들이 실제로 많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릴 딱 이것 하나, 식탁에서 치우는 순간부터 혈압이 반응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혈압약에서 조금씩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영상 마지막에는 혈압약을 끊게 도와준다는 기적의 식재료, 이것의 정체와 가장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하셔야 손해보지 않으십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 핵심은 딱 세 가지입니다. 일. 우리가 몰랐던 고혈압을 부추기는 음식. 이. 혈관을 살리는 최고의 음식. 삼. 그리고 이 모든 걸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식단 구성까지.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일 부. 가짜 건강식의 배신. 당신의 혈압을 몰래 올리는 숨은 주범. 고혈압의 진짜 원인은 단순히 나트륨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짜게 먹으면 혈압 올라간다는 이야기만 믿고 소금만 줄이시는데요. 문제는 우리가 건강하다고 생각했던 음식들 속에 숨어있는 과당, 정제 탄수화물, 그리고 가공식품 속 첨가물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마다 챙겨 드시는 시리얼. 겉보기엔 건강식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혈당과 인슐린을 요동치게 만드는 당분 덩어리일 수 있습니다. 또 무설탕이라고 쓰인 과자나 음료도 사실은 합성감미료가 포함되어 있어 혈압과 인슐린 민감도를 교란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혈관은 이런 당분과 정제, 탄수화물에 반복적으로 노출되면서 탄력을 잃고 좁아지고 결국 혈압을 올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혈압은 단지 염분이 아니라 혈관이 얼마나 유연한가에 따라 크게 좌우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게다가 몸속 염증이 만성화되면 혈관 내피세포가 손상돼 혈압이 쉽게 오릅니다. 정제된 탄수화물과 가공식품은 이 염증을 부추기는 주범이죠. 그렇다면 이제 궁금해지시죠? 그럼 우리가 지금 당장 식탁에서 치워야 할 음식은 뭘까요? 이 부. 지금 당장 끊어내야 할 고혈압 최악의 음식 탑 오. 오 위 믹스커피. 믹스커피는 커피보다 프림과 설탕이 문제입니다. 프림에 들어있는 트랜스지방, 그리고 과한 당분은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혈압을 서서히 올려요. 하루 한 잔쯤은 괜찮겠지 하시죠? 하지만 그 한 잔이 매일 쌓이면 위험합니다. 특히 당뇨가 있는 분들에겐 이중고가 될 수 있어요. 사 위. 통조림 햄.
햄, 소시지 같은 가공육에는 아질산나트륨이라는 방부제가 들어갑니다. 이게 혈관 벽을 공격하고 염증을 일으켜 고혈압을 악화시킵니다. 국이나 찌개에 넣으면 국물까지 함께 나트륨 섭취가 높아져 주의가 필요합니다. 삼 위. 피클 젓갈류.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발효 음식이지만 문제는 지나친 염분입니다. 한 숟가락에 들어있는 나트륨 양, 실제로 라면 국물보다 많을 수 있어요. 게다가 절임 음식은 오래 두기 위해 더 많은 소금이 사용되기도 하죠. 이 위. 치킨 튀김류. 튀긴 음식의 기름은 혈관을 막는 주범입니다. 특히 반복 사용한 기름은 산화되어 혈압을 급격히 올릴 수 있어요. 심지어 고온에서 튀길 때 나오는 유해 화합물들이 혈관 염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대망의 일 위. 많은 분들이 이건 몸에 좋은 거지 하고 챙겨 드시는 바로 그 음식. 바로 과일 주스입니다. 설탕 없는 백 퍼센트 주스라도 농축되는 과정에서 당분 농도가 높아지고 한 컵만 마셔도 혈당과 인슐린이 급등하게 됩니다. 그 결과 혈관 수축이 촉진되고 혈압이 오르게 되는 거죠. 많이 놀라셨죠? 그렇다면 반대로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음식은 뭘까요? 삼 부 혈관을 되살리는 기적의 고혈압 최고의 음식 탑 오. 오 위. 귀리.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을 안정시키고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낮춰줍니다. 아침 식사로 오트밀 한 그릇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꿀이나 시럽보단 견과류나 바나나 반 개를 곁들여 보세요. 사 위. 시금치. 칼륨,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나트륨을 배출시켜주고 혈압을 낮춰줘요. 특히 데쳐서 먹으면 흡수율이 더 좋아요. 시금치 된장국이나 무침으로 활용해보세요. 삼 위. 토마토. 라이코펜이 풍부해서 혈관을 유연하게 해줍니다. 기름에 살짝 익히면 흡수율이 더 높아지니까 볶음 요리로 활용해보세요. 또는 토마토즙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위. 등 푸른 생선. 오메가삼가 풍부해 혈관 내 염증을 줄이고 혈압 조절에 탁월한 효과를 줍니다. 주 이, 삼 회 구이, 조림 형태로 드시면 충분해요. 일 위. 견과류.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는 하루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 생으로 먹는 것보다 살짝 볶아서 드시면 흡수율이 더 좋아요. 단, 소금이나 설탕 코팅된 제품은 피해주세요. 이런 음식들 한두 번 먹는다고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건 아니죠. 그렇다면 매일 어떻게 챙겨 먹어야 할까요? 사 부. 의사들이 추천하는 유일한 혈압관리 식단, DASH 식단의 모든 것. DASH 식단은 미국 국립보건원이 추천하는 유일한 고혈압 식단입니다.
원칙은 간단해요. 일. 염분은 줄이고. 이. 칼륨, 마그네슘, 칼슘은 늘리고. 삼. 가공식품, 붉은 고기는 줄이고. 사. 통곡물, 과일, 채소는 늘리는 것. 실제로 어떻게 먹냐고요? 예시 드릴게요. 아침은 오트밀에 바나나 반 개, 견과류 한 줌. 점심은 현미밥에 두부조림, 시금치 나물. 그리고 저녁은 구운 연어와 토마토 샐러드. 이렇게만 챙겨 드셔도 일주일 뒤 혈압 수치가 달라지는 걸 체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사실 이 모든 걸 매일 실천하는 건 쉽지 않죠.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단 하나만 기억하실 수 있게 알려드릴게요. 오늘부터 딱 이것 하나만 기억하세요. 혈압을 낮추고 싶으시다면 딱 한 가지. 식초를 식사 때마다 물에 한 숟갈 희석해서 마셔보세요. 천연 발효 식초는 혈당과 혈압 모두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단, 공복엔 절대 드시지 마시고 반드시 식사 중간이나 식후에 물에 희석해서 드세요. 정리해드릴게요. 피해야 할 음식은 믹스커피, 햄, 피클, 튀김, 과일 주스. 챙겨야 할 음식은 오트밀, 시금치, 토마토, 등푸른 생선, 견과류. 식단 구성은 앞서 전달드린 정보와 같이 DASH 식단을 참고해보세요. 실천법으로는 식사 중간마다 식초 한 잔. 그렇다면 여기서 끝일까요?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이 식단과 식초만으로도 효과를 봤다고 이야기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꾸준함과 나에게 맞는 습관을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주의하셔야 할 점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이 식초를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약의 흡수율이나 작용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 후 시작하셔야 합니다. 또한 DASH 식단이라 하더라도 무조건 모든 사람에게 맞는 건 아닙니다. 평소 혈당이 낮은 분들은 과도한 식이섬유나 칼륨 섭취가 불편함을 줄 수 있으니 식단을 도입하기 전에는 나의 상태를 꼭 한번 체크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지속하느냐 하는 부분이죠. 정답은 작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모든 음식을 바꾸려 하지 마시고 아침 한 끼, 간식 하나만 바꾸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오늘 점심에는 국 대신 토마토를 한 개 드시고 저녁에는 믹스커피 대신 따뜻한 보이차나 둥글레차로 바꿔보세요. 작은 변화 하나가 나비 효과처럼 건강 전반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혈압이 높다고 해서 무조건 병원 처방약에만 의존하기보다 생활 습관을 바꾸는 노력이 병행되어야 한다는 것. 약은 분명 필요하지만 그 약의 용량을 줄이거나 끊게 만드는 힘은 결국 여러분의 식탁 위 선택에서 시작된다는 걸 기억해주세요.
보너스 정보로 실제 사례 이야기 하나 들려드릴게요. 직장인 김모 씨는 사십 대 중반에 고혈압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믹스커피 한 잔, 점심은 편의점 도시락, 저녁은 외식으로 해결하던 전형적인 바쁜 현대인이었습니다. 혈압은 항상 백오십에서 백육십 대를 오갔고 머리가 자주 아프고 쉽게 피로해졌죠. 그러다 우연히 DASH 식단과 식초요법을 알게 되어 도전하게 됩니다. 처음엔 일주일만 실천해보자는 마음으로 시작했지만 점점 몸이 가벼워지고 집중력이 올라가면서 두 달 만에 혈압이 백삼십 대로 내려갔고 의사에게 약을 줄여도 된다는 말까지 듣게 됩니다. 물론 이건 한 사람의 예일 뿐이지만 분명한 건 생활습관 변화가 실제 건강을 바꿨다는 사실입니다. 추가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과일은 무조건 좋다. 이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과일 많이 먹으면 건강한 거 아니에요? 물론 과일에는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하지만 포인트는 양과 타이밍입니다. 공복에 과일을 과하게 먹으면 혈당이 급등하고 그 여파로 혈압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특히 바나나, 포도, 수박 같은 당도가 높은 과일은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식사 후 디저트 개념으로 소량 섭취하거나 식사 중간 간식으로 적당량을 조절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실생활에서 활용하는 실천 팁으로 마트에서 장 볼 때 이렇게 해보세요. 첫 번째, 장보기 리스트에 통곡물, 녹색 채소, 등푸른 생선, 견과류를 꼭 포함하세요. 두 번째, 포장지에 저염, 무첨가, 설탕 없음이라고 써 있어도 영양성분표 꼭 확인하세요. 이때 당류가 오 그램 이상이면 주의, 나트륨이 오백 밀리그램 이상이면 되도록 피하는 게 좋아요. 세 번째, 믹스커피 대신 드립백이나 원두커피 구매로 교체해보세요. 습관은 바꾸기 어렵지만 바꾸는 순간 새로운 세계가 열립니다. 한 가지 더 전달드리면 식사 순서 바꾸는 것만으로도 혈압에 도움이 됩니다. 순서는 식이섬유, 단백질, 탄수화물 순으로 드셔보세요. 이 순서로 먹으면 혈당과 인슐린 반응이 완만해져 혈압도 안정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먼저 시금치나물 한 젓가락, 그 다음에 생선, 마지막으로 밥. 이 작은 순서 변경만으로도 일에서 이 주 후 몸에 큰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알아본 내용 다시 한번 요약해 볼게요. 꼭 기억하세요. 고혈압의 주범은 소금만이 아니에요. 당분, 트랜스지방, 정제 탄수화물도 핵심 원인이 될 수 있어요. 피해야 할 음식 탑 파이브로는 믹스커피, 햄, 피클, 튀김, 과일 주스 정도 기억해 주시고요. 챙겨야 할 음식으로는 오트밀, 시금치, 토마토, 생선, 견과류 기억하시면 돼요. DASH 식단을 따라 구성하되 과하지 않게 한 끼씩 실천해보시고 매 식사 때 식초 한 숟갈 물에 타서 섭취 시 혈압 안정 효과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장보기, 식사 순서, 간식 습관까지 바꾸면 효과는 배가 됩니다.
여러분도 지금 바로 오늘 저녁 식사부터 바꿔보세요. 단 하나만 실천해도 몸은 바로 반응합니다. 혈압 오늘부터 낮춰봅시다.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만듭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